이렇게 이야기하면 좀 너무 <laughs> 또 너무 잘난 척하는 것 같고, 면 바지와
또 장사치지. 아,
무슨 말이에요?
어떤 코트와 10년은 너무 짧다.
갈 길이 멀다.
이거 별거 아니다.
함부로 사업하지 말아라.
뭐가 제일 힘들었니?
어, 갑자기, 야, 갑자기 10주년 지금 이렇게,
뭐가 제일 힘들었어?
아,
내가 제일 힘들었겠지.
어, <laughs> 맞아.
<laughs>
일이 힘들진 않았어.
내가 제일 힘들었겠지.
같이 일을 하느라 그게 너무 힘들었지.
오, 음.
그리고 멕시코에서 4개월 동안 떨어져가지고 있었을 때.
보고 싶어서.
아, 아니, <laughs> 전혀.
<laughs>
떨어져 있으니까 좋은데 일을 내가 혼자 해야 되는 거. 그리고 너는 거기서 막연하게 기다려야 되는 거. 그게 너무 힘들었지. 아니다. 생각해보니까 그게 힘든 게 아니라 멕시코를 갔다 와서가 더 힘들었던 것 같아.
그치.
이걸 여기서 만들고자.
후폭풍이 엄청 컸지.
그랬지.
후폭풍이 엄청.
여기서 만들려고 할 때 우리가.
아, 그래? 나는 이제 그 4개월 동안 뭔가 돈을 못 벌어서의 그 후폭풍이 나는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.
그러니까 돈을 못 벌고 있는데,
딱 그때 코로나가 터졌으니까. 그 부분이.
아무튼 우리가 그걸 개발한다고 한 2년을 진짜 알아주지도 않는 <laughs> 그거를 했으니까 돈도 쏟아부었고 시간도 쏟아부었고 결국에 우리가 하겠다고 공장도 다 접었고 이게 힘들었지.
근데 아마 그때 안 갔다 왔으면 와라체를 못 만들었을 것 같기는 해. 그러니까 방식을 몰라서라기보다는 이제 그만큼의 어떤 열정을 담기에는.
왜 신발 만들고 싶었어? 그렇게까지? 시간과 돈을 <laughs> 들여서?
우선은 나는 이제 멕시코에서 살면서 이제 와라체라는 부분을 볼 때 와라체가 진짜 멕시칸들도 잘 모르는 신발인데 나는 이게 너무 매력 있다고 생각을 했어. 근데 이제 나는 오히려 아, 이거 되게 괜찮겠다라고 생각한 게 멕시코에 있는 와라체가 너무 저렴한 신발에 초점이 더 있다 보니까 너무 화려하고 너무 좀 안 좋은 가죽으로 좀 이렇게 되어 있는 부분들이 나는 딱딱딱 해서 이걸 이태리 가죽 오일 타입 이런 부분 로고 했을 때
그럼 한국에서 먹힐 거라고 생각한 거야?
먹힌다라는 건 좀 너무 내가 장사치처럼 보이는 것 같고, 아니야.
장사치지 뭐.
이게 굉장히 많은 신발들이 있는데 우리가 이제 대표적으로 알고 있는 신발들이 몇 안 되잖아. 근데 이 샌들이라는 그 하위 카테고리 안에서도 그냥 이런 부분들이 되게 별로 없는데 나는 굵직한 한 부분을 내가 담당할 수 있겠다라는 게 되게 컸던 것 같아.
그럼 너는 와라체 만들면서 뭐가 힘들었어?
진심이야. 와라체를 만들면서 힘든 거는 대량 생산이라는 게 힘든 메커니즘이야. 우리가 쓰고 있는 이 오일 타입 가죽이라는 게 손톱으로 살짝만 긁어도 스크래치가 나고 조금만 세게 눌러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그 형주, 우리 원년 멤버인 형주가 손에 힘이 좀 과하게 좋잖아. 한 번은 걔가 이걸 너무 세게 잡아당기다 보니까 이렇게 지문이 이렇게 찍혀, 신문에 이제, 근데 그거를 내가 잘 보관할 걸 좀 지금 생각은 하는데, 뭐 어쨌든 그 정도로 이 대량 생산이 어려운 방식을 또 대량 생산이 어려운 가죽으로 우리가 하고 있는데, 나도 이걸 하면서 아, 이게 맞나?
<laughs> 신발에 지문 다 묻어있어.
내가 왜 이거를 고집하지라는 생각을 많이 하고는 있는데 모르겠어. 우선은 결과물이 내가 너무 좋아.
너무 우리가 처음에 만들고 우리가 신났었지. 우리가 너무 신고 싶었으니까 제일 먼저.
그치? 뭐 나는 비 올 때, 눈 올 때 빼고는 다 신으니까.
근데 그걸 왜 우리가 그 공장에 안 맡기고.
공장 이야기를 하려면 이제 1시간 정도를 이제 짧게만 정리를 해보자면, 와라체라는 이 샌들이 단순히 신발을 만들던 사람도 어렵고 가죽공예를 하던 사람도 어렵고, 이 두 개를 적절하게 접목을 시켜야 되는 부분인데, 우선은 소위 이제 공장에 맡긴다 그러면 신발 공장 이런 부분은 이거를 했을 때 이도저도 아닌 신발이 나왔어.
그래, 그거는 컷하자. 음, 음,
그래서 이제 우리가 생산을 자체적으로 하게 한 거지.
그랬지. 아저씨들이 이해를 못했지.
그리고 이제 수입을 안 하기로 한 가장 큰 이유는 그 정도의 퀄리티가 아니었어.
퀄리티가 너무, 퀄리티가 너무 아쉬웠지.
왜냐면 배송비며 이런 부분들 다 붙였을 때 팔아야 되는 가격이라는 게 있었는데, 이 가격에 이거를 판다는 거는 좀 소비자들에 대한 우롱이다.
<laughs> 사실
그 멕시코에서 시중에 판매하는 것 중에 또 되게 고급스럽게 제작을 하는 데를 찾기는 했었는데, 그것도 이제 사진이 있지만 엉성했어.
음,
그 옆부분, 아치 부분이 붕 떠 있어서 뭐가 계속 좀 아쉬웠어. 요거는 너무 좋은데 가죽이 안 좋아. 요거는 가죽이 되게 좋은데 라스트를 잘못 썼어.
음, 음,
요거는 근데 너무 색깔이 과해. 이제 요런 부분들이 내 입맛대로 하기에는 우선 그때는 내가 신발을 만들 줄 몰랐던 게 컸고,
그럼 진짜 대표님이 원하는 어떤 완벽에 가까운 버전이 지금의 신발이에요? 여기서 뭔가 더 하고 싶으신 것도 있으세요?
아마 이 영상이 언제 나올진 모르겠지만 지금 나오려고 하는 라인업 중에 하나가 이제 노마드 라인이라고 하는 아예 이제 방랑자의 느낌으로 아예 그냥 내가 생각하고 있는 극으로 치닫을 수 있는 어떤 디자인을 지금 테스트 중이고, 요게 나온다라고 하면 요거는 아마 우리 기존에 나오던 까삐딴 샌들이랑 되게 비슷한데 굉장히 다른 느낌의 신발이 나올 예정이지.
음, 음,
우리가 기존에는 로퍼, 운동화 이 카테고리밖에 없는데 와라체라는 어떤 새로운 카테고리를 만들어내고 싶으셨던 거잖아요.
음, 음.
그래서 그 와라체에 대한 이야기가 좀 더 궁금하긴 해요.
이 친구랑 만나기 전에 대학교 시절 때, 아, 나 이거 꼭 내가 해외 직구에서 사야지 했었던 신발.
음.
근데 그 신발을 그냥 사진에다가 저장만 해놨다가 뭔가 둘이서 이제 결혼해서 결혼하자마자 무슨 이불을 사러 이불집을 들어갔는데 그 이불집에 있었던 어떤 매장에 있었던 되게 정말 힙한 그 직원분이 딱 그 신발을 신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너무 깜짝 놀라서 이게 바로 내가 말한 그 신발이야. 나 이거 꼭 사려고 했었고,
그래서 내가 이게 와라체야, 멕시코 샌들이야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
그래서 그때 처음 알았지. 이게 멕시코 샌들이었구나 하면서 내가 너무 딱 원하던 포인트 되는 딱 신발만. 왜냐면 룩은 되게 심플하게 입고 있었는데 딱 신발만 눈에 띄었으니까.
그쵸. 약간 2000년대 초반 홍대 언니 같은 느낌이었지.
맞아, 맞아. 근데 늘, 늘 올라까삐딴을 딱 처음 만들었을 때, 둘이서 같이 사업자 등록증을 하러 갔을 때도 항상 신발을 만들고 싶어서 신발은 진짜 개별적으로 혼자 만들어가지고 이미 신고 다녔었었고, 그래서 이제 저 결혼할 때도, 결혼하고 나서 신혼 때도 제 샌들을 이제 기존에 있는 신발, 싼 신발 사다가 밑에 그런 밑창은 그대로 쓰고 그 위에 갑피만 이제 가죽으로 만들었던 그 신발도 있고, 그거 안 버릴 걸 그랬어.
음. 음. 와, 와,
그 진짜 유물인데.
와, 그렇게까지 하셨구나.
그렇게 하면서 신발을 계속 계속 그냥 만들고 싶어가지고 우리가 사서 테스트도 해보고, 또 그때는 아기가 없었을 때였는데도 프랑스에서 아기 그 모카신 신발을 직구에다가 그거를 분해해서 이건 진짜 어떻게 만들었지?
어, 진짜 신발에 대한, 진짜 신기하다. 음. 음. 와,
이게 너무 예뻤으니까 왜 한국엔 이런 게 없지? 막 하고 너무 우리 둘이 그렇게 했었었지.
와, 그 정도,
<laughs> 연애할 때도.
진짜 열정이 엄청났네요.
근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그 열정이 막 그때부터 있었다기보다는 계속 하나만 생각했었던 것 같기는 해요.
음,
뭔가 어떤 그 신발.
음,
그러니까 둘이 그냥 무의식적으로 하고 싶은 게 계속 그냥 신발이었어서 그냥 신발을 계속 끊임없는 화두였던 것 같기는 했던 것 같아요.
음. 진짜 신기하다. 음, 음.
그치, 신발. 신발 너무 매력적이야.
너무 매력적이지.
그러니까 나는 이제 이 와라체라는 거에 더 초점을 둬서 매력을 느끼기는 했는데, 신발이라는 부분을 둔다라면 컴퓨터가 발전을 하더라도 필수품이니까.
그러면 마지막으로 이제 진짜 10주년 얘기. 또 앞으로의 올라까삐딴도 궁금해요. 올라까삐딴.
그래서 어제도 그 형주, 우리 원년 멤버였던 친구랑 통화를 하면서 내가 그 이야기를 했는데, 아직까지 인트로라고 생각을 해요.
원년 멤버. 10년 했는데 인트로야 아직도?
아직 인제 시작인 것 같아. 정말 나 이거는
진짜? 와, 나 이것도 대단한 것
정말 빈말이 아니라
근데 어제도 그 얘기 했어요.
같아. 난 <laughs> 지겨울 수도 있을 것 같은데.
어제 그 이야기했어요. 아니, 매일매일 새로워요.
와,
<laughs> 매일매일이 새롭고.
와, 진짜 대박이다.
근데 진짜 이제 시작이라는 생각이 들고 있고,
근데 아직 할 게 너무 많아.
하고 싶은 것도 너무 많고 할
할 게 너무 많고,
뭔데요?
것도 너무 많고 아직 못한 것도 너무 많고 <laughs> 싶은 것도 너무
너무 많고 할 것도 많고 해외도 지금 나가야 되고 우리는 아직 인트로고
배우다.
많고.
하고 싶은 것도 많고 이제 세팅한 것 같아요.
맞아.
이제 세팅이 얼추 끝난 것 같고 앞으로는 이제 이 부분을 어떻게 풀지는 나머지 기간인데 진짜 10년은 인트로인 것 같아요. 아직 인트로다.
인트로다. 갈 길이 멀다.
10년은 너무 짧다.
<laughs>
이거 별거 아니다.
함부로 사업하지 말아라.
<laughs> 지수님은요?
<laughs> 큰 코 다친다.
지수님은요?
근데 저도 똑같아요. 하고 싶은 게 아직도 너무 많고 같이 일하고 싶은 어떤 우리 팀원들 중에 아직도 뽑고 싶은 진짜 팀원들도 아직도 있고 뭔가 그런 친구들이 왔을 때 상상되는 이 올라까삐딴 모습도 있고 너무 재밌을 것 같고 신발도 아직 보여드릴 게 너무 많고 진짜 우리가 신고 싶은 스타일 아직 반도 못했고 진짜 그런 거.
음.
그 다음이 기대되는 거는 좋긴 해. 진짜 좀 뭐 그냥 빈말이 아니라 안 그랬으면은 못 버텼을 거예요.
음.
이 지금 10년도 되게 못 버텼을 테니까. 인트로라는 말에 동감.